이, 사 만루. 자, 일, 이가 빠져나갔습니다.
아, 끝나네요.
이병규의 끝내기 안타. 엘지가 오 대 사로 한화를 극적으로 꺾습니다.
자, <laughs> 오늘 양 팀이 지금 구 위, 팔 위에 랭크되어 있는 하위권끼리의 팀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오월 달에 어떤 발판을 마련할 수 있냐의 경기였거든요.
네,
아, 엘지 선수, 엘지 트윈스의 뒷심이 대단했고 그 이면에는 또 한화 이글스 쪽에 약간 실책성 플레이라던가 또 투수 운영의 유효라든가 여러 가지가 정말 야구의 그 복잡 다난한 것들이 엇갈리면서 오늘 결국은 승부는 엘지 트윈스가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극적인 순간이네요. 사 대 일에서 팔 회 석점을 마련했고 정규인이 마지막 공격에서 만루에서 이병규 선수의 일, 이간 끝내기 안타 나오면서 경기 엘지 트윈스가 한화를 잡으면서 귀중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네, 엘지 트윈스로서는 오늘 두 이병규 선수가 정말 기념비적인 승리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구 번 이병규는 이천 안타를 쳤고 중량법도 안타를 쳐줬고 결국은 마지막에는 작은 이병규죠. 칠 번 이병규 선수 결정적인 한 방을 터뜨리면서 아주 짜릿한 엘지 트윈스 쪽으로서는 역전승을 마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육 구 밀어친 타구 일, 이간 빠져나갔습니다. 정윤의 끝내기 안타. 엘지가 삼성을 상대로 구 회 말 정윤의 끝내기 안타로 오 대 사로 승리했습니다.
삼성의 십일 연승을 저지했습니다.
자, 엘지가 대어를 잡았네요. 대어를 잡았습니다.
네. 야, 바깥쪽 빠져나가는 건데요.
임창용을 상대로 정윤의 끝내기 안타로 삼성의 십이 연승을 막았고요. 팀도 반등할 수 있는 좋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는 이런 경기, 이런 힘이 엘지 트윈스한테 필요한 거예요.
예,
네.
구 회 말 두 점을 만회하면서 오 대 사. 자, 양상문 감독으로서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큰 경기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어, 조, 첫, 첫 경기인데 이런 큰 산을 넘었어요.
그렇죠. 자, 그것도 삼성의, 지금 삼성의 전력은 최고잖아요.
그렇죠?
그 최고의 팀을 상대로 그것도 짜릿한 구 회 말 역전 끝내기가 나오면서 오 대 사 승리. 삼성의 십이 연승 저지를 시켰고 소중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 엘지의 승리는 일 승 이상의 몇 갑절 이상의 의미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힘 안 들여 정현 선수가 일, 이간에 밀어센터하고 백창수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경기를 끝냈습니다.
오늘 작은 이병규 선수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볼넷을 네 개를 잘 고르면서 출루한 점에서 굉장히 점수할 수 있고요.
예, 그렇죠.
네, 그 후에 정성우 선수의 안타. 야, 굉장했습니다.
엘지가 저력을 발휘하는데요.
핵.
이번 주중 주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엘지로서는 그 중요했던 첫 경기를 바로 기분 좋은 끝내기 안타로 가져갔습니다.
<laughs> 네. 또 역전의 발판 될 수 있는 건 또, 어, 제주 백창수 선수가 나와갖고, 예, 이루 도루에 성공했다는 점이죠.
예, 그렇죠.
같이 힘이 들어갑니다.
삼 구 우측 경기 끝! 엘지승 십 대 구.
야, 오늘 오지환 선수가, 야, 마지막에 두 번을 다 성공시켜주네요.
오지환의 끝내기. 결국 길고 길었던 승부의 끝은 엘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십 대 구. 자, 엘지는 연장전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승리를 기록합니다.
야, 모두 의미가 크네요. 연, 연장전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던 엘지가 끝내기, 마지막을 이렇게 멋있게 끝냈고요.
예, 그렇습니다.
야, 오늘 소모전이 굉장했는데요. 마지막까지 이런 투혼을 발휘한 엘지, 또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또 믿습니다.
독한 야구를 추구한 양상문 감독의 엘지, 드디어 연장전에서 올 시즌 첫 승리. 반면 에스케이 또한 정말 멋진 경기를 했습니다만은 엘지의 집중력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네.
예, 정말 오늘 멋진 승부였어요.
오늘 에스케이도 울프 선수의 호투가 이, 이어졌는데, 아, 다소 육 회까지 좋았지만 칠 회 좀 불안한 모습 보여줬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이후에 타격 양상 이루어졌고요.
결국 역전에 재역전을 거듭한 두 팀의 칠 차전, 오지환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결국 네 시간여의 승부의 마침표가 지켜졌습니다. 십 대 구 엘지 승리. 연장전에서 올 시즌 첫 승, 감격적인 엘지의 승리로 오늘 경기가 끝이 났고요. 모두가 뛰어나가서 끝내기 안타를 때리는 오지환 선수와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결국 투아웃 이후에 박경수의 볼넷부터 또 출발이 됐거든요.
그렇죠.
적어도 오늘 경기에서는 박경수의 출루는 곧 득점이다. 이런 등식이 성립이 됐습니다.
박경수 선수가 세 번 다 나가서 성공을 했고요. 오늘 대타, 어, 작전, 대타 이 성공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자, 결국 진검승부 에스케이와 엘지의 대결 칠 차전 연장 접전 끝에 엘지의 승리로 오늘 경기 끝이 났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 타격과 일, 이간 빠져나왔습니다. 끝내기 안타 오지환! 오지환의 끝내기 안타입니다. 일 대 영. 엘지 트윈스가 연장 십일 말 오지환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승리합니다.
야, 바로 이렇게 흐름이에요.
자, 어이없는 야수들의 수비가 나왔었고 그 허점을 오지환 선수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지환의 끝내기 안타. 연장 십일 회 말 엘지 트윈스가 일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
야, 어느 팀이 끝까지 해주냐게 가장 문제였고 혹시나 동점 무승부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네,
아, 오늘 참 양팀 다 졌지만 한화 선수한테도 한화 선수들한테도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coughs> 빡빡한 승부에서 허점을 보이면 안 되거든요. 지금 분위기를 어, 엘지 내주면서 그 분위기 오지환 선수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지환 일, 이간의 끝내기 안타 터지면서 백창수가 홈으로 불러 들어왔고 결국 일 대 영으로 연장 십일 회 말 엘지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제 분위기 싸움이었잖아요.
그렇죠.
일, 이간의 깨끗한 안타.
역시 실책, 실책 하나예요. 이 순간은 공 하나고.
자, 오지환의 끝내기 안타로 엘지가 연장 십일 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기나긴 두 팀의 시즌 십 차전 승부가 결정이 났습니다. 자, 한화로서도 참 그 아쉬운 승부네요.
<laughs> 네.
예.
야, 지금 작전이요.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진 게 그냥 스틸이 아니고 delay steal 하면서 베테랑 조희성 포수도 예측을 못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삼 구! 자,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기록이 와서 끝내기 안타! 정인의 끝내기 안타! 박용택 득점! 경기는 삼 대 이입니다.
정재훈 선수의 공도 상당히 좋았어요.
예.
지금 포크볼인데 굉장히 낮은 공이, 낮은 코스였어요.
자, 아쉬워하는 정재훈, 환호성의 엘지의 더그아웃.
아,
정의윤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엘지가 삼 대 이로 두산을 꺾는 장면. 자, 어제는 정말 난타전이었다면 오늘은 투수전 양상이었었고요.
네.
연장까지 가는 피말리는 승부 끝에 엘지가 대타 정의윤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두산을 잡으면서 어제의 패배를 서력했습니다. 자, 엘지가 이렇게 되면 연패를 끊어냈고요. 어, 일단 라이벌전답게 어제 그리고 오늘 정말 명승부를 벌이면서 내일의 경기를 더욱더 기다리게 하는 오늘의 승부였습니다.
맞습니다.
자, 내일도 저희는 잠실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팀의 십일 차전 많은 중계 기대 부탁을 드리고요.
마무리 손승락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좌중간 던지고 안타입니다. 현재훈 달립니다. 홈으로 홈으로 오지환의 끝내기입니다. 엘지가 오지환의 끝내기로 넥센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일 승을 만들면서 에스케이의 사 위 게임차 한 게임 반차를 유지합니다. 극적이네요.
자, 뭐 이렇게 끝내려고 구 회 초 안정을 해줬나 봅니다. 뭐 엘지의 지금 사 위에 대한 열망은 이 정도로 선수들이 어떤 집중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준, 그대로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더 짜릿함을 선물하는 이 적시타가 아닌가 이게 볼 수 있겠고, 자, 오늘 경기 내주긴 했지만은 넥센도 정말 염경엽 감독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필승조를 끝까지 고집하면서 동점까지 만들어냈는데 결과적으로 이 연장 승부는 가져가질 못했습니다.
염경엽 감독에게 지난해 올해 시월 오일을 절대 잊지 못하겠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오늘 두 팀 간의 라이벌전 마지막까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지환 선수의 끝내기 안타가 터지면서 엘지는 귀중한 일 승을 따냈고 에스케이와의 게임차를 한 게임 반차 유지했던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이규였고요. 박재영 아나운서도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오구 타격 우중간에 안타됩니다. 박용택은 서서히 홈으로 접근합니다. 박용택이 홈을 밟으면서 점수는 일 대 영으로 어제 이어서 오늘도 끝내기로 엘지 트윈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럴 수도 있네요. 이럴 수도 있어요.
어제 이어서 끝내기 안타! 오늘은 이지정, 어제는 오지환 선수가 해냈습니다.
자, 이 끝내기 승한 팀 일 승 이상의 의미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틀 연속 끝내기.
아, 이런 일이 있군요.
아, 이럴 수가 있네요. 야, 그것도 이 위, 삼 위 팀을 상대로 이틀 연속 끝내기 승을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이 위, 삼 위 팀.
어제는 넥센, 오늘은 엔씨에게 끝내기 승리를 거두는 엘지 트윈스.
자, 이, 아니, 우, 옷을 벗었어요.
자, 그리고 참 박용택 선수는 현재현 선수에 비해서 노련하군요. <laughs> 서서히 몸으로 들어오면서 더그아웃으로 안 들어갔어요.
네. 더군다나 오늘 경기 이 중심 타자들이 계속 찬스에서 뭔가 해준 게 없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진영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끝내기 안타 때리기 전까지 오늘 부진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정말 오늘 뭐 예를 들면 삼 타수 삼 안타 정도 치는 것보다 더 이게 의미가 큰 거 아니에요.
아, 어, 예, 한 점 차였습니다. 그리고 일 대 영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 한 점은 구 회 말 원아웃에서 나왔습니다. 이진영의 끝내기 안타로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아, 엘지 트윈스 뒷심이 어마어마합니다.
야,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엘지 트윈스.
그러니까 이 왜 스포츠에서 여세를 몰아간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엘지가 딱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어, 잔여 경기, 잔여 경기 치르면서 승률도 굉장히 높을 뿐더러 이틀 연속 끝내기다.
네.
거기다 예를 들면 연장 뭐 십이 회까지 가서 체력 소모가 많으면서 끝낸 것도 아니고, 야, 이건 제대로 맞았어요.
아, 이진영의 끝내기 안타.
그러니까 이게 체력 소모가 많은 이런 끝내기 경기가 아니었고 정규 이닝까지밖에 오지 않았잖아요.
네.
체력 소모도 크지 않고.
거기에다가 오늘 엔씨 타선을 무안타로 잠식시킨 엘지 트윈스의 투수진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뭐 선발 투수 한 명이 만들어낸 노히트 경기는 아니지만 엔씨의 강타선을 일단 노히트로 묶었다는 거.
네.
역시 엘지의 마운드는 탄탄합니다.
아, 어제 이어서 이틀 동안 같은 맛을 맛본 엘지 트윈스.
는 백용환 포수입니다. 풀카운트! 높은 방 건드렸고 좌익수 쪽 좌익수 잡았고 박용택 태그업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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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경기 끝!
오! 야, 끝났어요.
엘지가 또다시 기적 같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야, 진짜 지금 좌측의 희생플라이도 좋았고 박용택 선수의 태그업도 정말 빠르고 좋았네요.
네.
마지막 슬라이딩도 좋았고요.
자, 또다시 끝내기 승리를 가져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자, 엘지 트윈스가 후반기에 역전승의 어떤 그 대명사, 이진영은 결승타의 어떤 그, 나 정말,
그렇습니다. 최근 네 경기를 모두 기적의 승리로 가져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네, 최근 네 경기가 정말 기적 같은 역전승들입니다.
야, 엘지가 또 이렇게 되면서 오 할 승률 복귀를 하는군요.
네.
사 강 매직 넘버 숫자 삼만이 남아있습니다.
아, 정말 천금 같은 희생플라이를 이진영 선수가 때려줬고요.
네.
육 대 영의 경기를 결국 엘지 트윈스가 칠 대 육으로 뒤집었는데, 아, 요즘 엘지 트윈스 야구 정말, 정말 무섭게 합니다.
야, 양상문 감독의 오할 승률 복귀 세리머니가 어떨지도 기대가 되고 엘지 선수들의 그 상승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예. 정말 유월 삼일 엘지 트윈스가 십칠 승 삼십삼 패, 마이너스 십육. 그 십칠 승 삼십삼 패 유월 칠일 이후에 근 네 달여 만에 오할에 지금 복귀를 한 거예요.
예. 그렇죠.
바깥쪽 높은 공을 밀어 때렸고, 신종길 선수가 이 공이 파울이면 잡지 않았어야 되는데 이게 페어 그라운드 안으로 갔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공은 파울이면 잡아서는 안 되는 공이죠.
예.
하지만 인필드였고, 예, 릴레이도 잘했지만, 예, 참,
박용택의 전력 질주. 야, 이거 뭐 박용택 제일 빨리 뛰는 것 같아요.
이야, 정말 정말 미치게 합니다.
예. 야, 대단하네요. 예.
예.
엘지 팬들이 이 관중석에서 많이 울고 계세요.
아, 엘지, 엘지 트윈스가, 아, 이렇게 홈 최종전 마지막 경기를 이렇게 극적인 승부로 만들 기억은 아마 없지 않을까.
예. 그렇죠.
이건 정말 미치게 합니다.
야, 엘지의 가을 야구가 정말 이제 현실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